십일 일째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생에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이해와 사랑의 길인 법에 귀의합니다. 화합과 깨달음의 공동체인 승가에 귀의합니다. 완전한 깨달음을 얻으시고 미소를 지은 채 평정 속에 앉아 계시며 이해와 자비에 살아있는 원천이신 부처님은 저의 의지처입니다. 무지에서 벗어나 깨어있는 삶으로 다시 인도해주는 청정한 길인 법은 저의 의지처입니다. 기쁨을 누리고 해탈을 이루며 삶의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주는 아름다운 공동체인 승가는 저의 의지처입니다. 내 안에 있는 부처님께 귀의하며 나는 모든 존재들과 함께 깨달음을 성취할 것을 서원합니다. 내 안에 있는 법에 귀의하며 나는 모든 존재들과 함께 바다처럼 한량없는 지혜와 이해를 성취할 것을 서원합니다. 내 안에 있는 승가에 귀의하며 나는 모든 존재들의 수행을 지원하는 공동체를 세울 것을 서원합니다. 보배경 독송이 있겠습니다. 정구업진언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내하니제신진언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시미 사바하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시미 사바하 나무사만다 못다나 옴 도로 도로 지미 사바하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 겁난주 아금문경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의 개법장진언 오 마라나 마라다 오 마라나 마라다 오 마라나 마라다. 여기 모인 모든 존재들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이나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그대들은 주의 깊게 들으십시오. 모든 존재들은 귀를 기울이십시오. 밤낮으로 공양 올리는 인간의 자손들에게 자애를 베풀기를 방일하지 말고 항상 그들을 수호해 주기를 온 세상의 모든 보배 가운데 완전한 정각을 성취하신 분보다 고귀한 보배는 참으로 없으니 부처님은 이 세상에 으뜸가는 보배 이러한 진리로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완전한 고요함에 이르신 부처님 번뇌에서 벗어나 죽음을 초월하니 비교할 수 없는 세상에 높은 경지 법은 이 세상에 으뜸가는 보배 이러한 진리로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부처님께서 칭찬하신 고요한 삼매 틀림없이 곧바로 결과를 가져오고 비교할 수 없는 세상 깊은 선정법이라는 보배는 참으로 수승하네. 이러한 진리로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부처님께서 칭찬하신 여덟 성자들 내 쌍의 두 아가를 얻으신 고귀한 분들 공양받을 자격 있는 여래의 제자들 깨끗한 보시공덕 좋은 결과 가져오니 승가는 이 세상 으뜸가는 보배 이러한 진리로 모든 존재들이 기를 확고한 마음으로 갈애에서 벗어나고 고귀한 담마로 윤회 벗은 성자들 죽음을 초월한 최상의 경지에서 지극한 평화를 누리는 성자들 승가는 이 세상 으뜸가는 법에 이러한 진리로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땅속에 단단히 뿌리 박은 기둥 사방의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 진리를 분명히 보는 성자는 이와 같으니 승가는 이 세상 으뜸가는 법에 이러한 진리로 존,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부처님께서 심오한 지혜로 설하신 성스러운 진리를 분명히 보는 성자는 설사 방일함이 있더라도 여덟 번째 윤회를 받지 않으니 승가는 이 세상 으뜸가는 법에 이러한 진리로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내가 있다는 견해 법에 대한 의심 형식적인 계율과 의식의 집착이라는 세 가지 사견이 깨끗이 제거된 성자는 사악도를 완전히 벗어나고 여섯 가지 죄악을 범하지 않으니 승가는 이 세상 으뜸가는 법에 이러한 진리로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궁극적인 길을 본 성자는 몸과 말과 생각으로 불선업을 행하더라도 그 어떤 허물도 감추지 않으니 승가는 이 세상 으뜸가는 법에 이러한 진리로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여름날 저 더위가 찾아오면 나무들이 가지마다 꽃을 피워내 고귀한 부처님 법은 최상의 행복인 열반으로 인도하네. 부처님은 참으로 으뜸가는 법에 이러한 진리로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거룩하신 분 세상을 잘 아시는 분 법을 주시는 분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 세존께서 세상에 위없는 법을 설하셨네. 부처님 참으로 으뜸가는 법의 이러한 진리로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과거의 업은 소멸되고 새로운 업을 짓지 않으며 미래에 집착하는 마음도 없으니 성자는 태어남의 원인과 갈망이 없네. 거센 불이 꺼지듯 열반에 이른 그분들 승가는 참으로 으뜸가는 법의 이러한 진리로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여기 모인 모든 존재들이 거룩하신 부처님께 예경하오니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이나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여기 모인 모든 존재들이 고귀한 법에 예경하오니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이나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여기 모인 모든 존재들이 청정한 승가에 예경하오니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이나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다섯 가지 기억하기. 나는 늙어가는 본성을 타고났다. 나는 늙음을 피할 수 없다. 나는 병마에 시달리는 본성을 타고났다. 나는 병마를 피할 수 없다. 나는 죽어가는 본성을 타고났다. 나는 죽음을 피할 수 없다. 내게 귀중한 모든 것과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은 변화하는 본성을 타고났다. 나는 그들과의 헤어짐을 피할 수 없다. 나는 오직 내 생각, 말, 행동으로 지은 업의 결과이다. 나는 내 업의 과보를 피할 수 없다. 나는 내 업의 주인이다. 다섯 가지 알아차림 수행 발원문.
자비하신 부처님, 첫째, 저는 삶이 붕괴될 때 빚어질 고통을 깨닫습니다. 저 자신은 물론 모든 사람과 동물, 식물과 광물의 삶을 존중하겠습니다. 저는 자신과 타인의 삶을 해치는 제 안의 분노와 탐욕, 두려움과 무자비를 알아차리고 내려놓음과 자기사랑, 연민을 기르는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둘째, 저는 절도와 과도한 탐욕으로 인한 고통을 깨닫습니다. 저는 남의 재산을 존중하되 착취와 사회적 불의, 그리고 억압을 방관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저의 시간과 노력, 그리고 재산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나누는 보시의 지혜를 실천하겠습니다. 셋째, 저는 갈애에서 비롯한 성관계로 인한 고통을 깨닫습니다. 저는 깊은 인연과 진정한 사랑이 없는 성관계를 갖지 않음으로써 개인과 부부와 가족 그리고 공동체의 안정과 행복을 보존하는 일에 책임감을 갖겠습니다. 넷째, 저는 남의 말에 귀 기울일 줄 모르는 무능력과 무심히 내뱉는 말로 인한 고통을 깨닫습니다. 저는 언제나 사랑이 깃든 말을 하고 남의 말을 깊이 경청함으로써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행복을 가져다 주겠습니다. 남을 비난하거나 경멸하는 말을 삼가고 분열과 분화를 일으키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갈등이 생겼을 때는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해소하고 중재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다섯째, 저는 부주의한 소비로 인한 고통을 깨닫습니다. 저는 알아차림 속에서 먹고 마시고 소비하기를 수행하여 나와 가족과 사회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도모하겠습니다. 술을 비롯해서 정신을 혼란스럽게 하는 중독과 도박, 마약과 티비, 영화나 잡지, 책과 대화를 탐닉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와 나와 내 주변에 있는 신선하고 치유적이며 자양분이 가득한 요소들에 머물겠습니다.
따라보살 진언 따레 뚜따레 뚜레 사바하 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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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레 뚜따레 뚜레 사바하. 정구를 하겠습니다.
나무
동방간월세계 십이상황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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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사여래불.
서울시 각각동부체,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김해시 김해시 각각동부체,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강원도 울산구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서대문구 김해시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각각동부체, 서울시 금정구 박일동 이재영 각각동부체, 부산시 금정구 박일동 서울시 경북 필동 김민서 각각동부체, 안동시 송현동 각각동부체, 안동시 송현동 각각동부체,
약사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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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사여래불.
약사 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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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사 여래불.
백경인가 각종 백경인가 각종 부채 경사시 백천도 각종 부채 청주시 각종 부채 한보원천 불단원 조자등과 각종 부채 시동부채 공수행과 각종 부채 불여관련 대적인과 각종 부채 관사여원부처 각종 부채 서울 가천도 각종 부채 자연도원 각종 부채 서울시 우천도 이양부처 대인과 각종 부채 부자원도원 각종 부채 다시 분장 세종의 세장미 부자도 각종 부채 다시 비부부사 선자가 각종 부채 정대공명과 각종 부채 아열시도 공중가 각종 부채 영시청구 용문각 각종 부채
열애불 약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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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애불 십이대원전
십이대원 적공기 경미신 무공결 본부정도정범신 불우약사재난유 고아일신 기명전예.
고정불 명정.
모든 욕심과 번뇌를 내려놓으시고 모든 존재의 질병을 사라지게 하리라는 서원을 세우신 동방유리강 세계 약사여래 부처님. 가는 자리 오는 자리 알아차림과 연민의 광명 두루 비추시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고통받고 있는 한반도는 물론 하늘과 땅의 모든 존재들이 철석 같은 몸과 허공 같은 마음 지니게 하옵소서. 모든 존재들을 평등한 연민으로 살펴주시는 대의왕이신 유리, 약사 유리강 부처님 앞에 정성을 기울여 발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 코로나십구 퇴치 기도에 동참한 동수정업 제자 사부대중은 지극한 마음으로 삼보님께 공양하고 예경하오며 지난 세월 동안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지은 바다와도 같은 모든 선업의 공덕을 하늘과 땅, 육도의 모든 존재들을 위해 원만해양하옵나니 어두운 밤길 등불되어 환히 밝히연 그 등불 광명되어 모든 어둠 사르듯이 이 선업 공덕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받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과 세계의 모든 사람들, 하늘과 땅의 모든 존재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발원합니다.
불안과 두려움의 온갖 마구니 사바세계 중생들을 어둠에 빠뜨릴지라도 생각과 말과 행동 세 가지 업이 한량없는 복덕의 도구가 되어 시방세계 곳곳마다 자비의 연꽃이 피어나게 하여지이다. 곧고 굳은 신심과 정진력으로 가없는 지혜 위없는 깨달음 이 순간 이 터에서 모두 이루어 온누리 온생명 빛날 때까지 세세생생 보살도 이루겠나이다. 나무약사여래불 나무약사여래불 나무동광유리광 약사여래불. 마지막으로 사홍서원이 있겠습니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번뇌를 다 끊으리다. 법문을 다 배우리다. 불도를 다 이루리다.
아, 안녕하셨습니다.
성불하세요.
성불하십시오. 안녕하셨습니다.